주님의 선물, 축복의 하루, 사랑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시, 내 영혼 평안해. 심영주. 모두가 잠든 밤 침대에 앉아 주님을 생각하며 기도와 글을 쓴다. 세상 것에 눈 감고 살아가는 행복. 세상 염려 걱정으로 잠 못 이루고 살았었는데 다 내려놓고 주님만 바라볼 수 있어서 행복하다. 그런데 집안에 몰려온 회오리 바람, 내 영과 육을 잡으려 우는 사자와 같이 달려든다. 그래도 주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내 영혼 평안합니다. 내 영혼 안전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아픔과 고통, 많은 문제들을 만나게 됩니다. 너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올 때 좌절하고 절망하게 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사단이 우리를 지옥에 끌고 가려고 우리를 고통과 죄 가운데 집어넣고 있습니다. 세상을 보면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봤을 때는 물 위를 걸었지만 바다를 봤을 때 두려움이 그의 마음을 잡아 물에 빠졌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우리는 문제를 보면 두려움이 잦기 때문에 문제보다 더 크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며 문제가 문제되지 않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갑니다. 우리의 삶이 문제를 바라보지 않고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악한 상황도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선한 싸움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됩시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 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찬양 들으시면서 주님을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